명령형법칙을 바탕으로 흥미롭고 재미있는 한 가지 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중세시대의 한 작은 성을 배경으로 합니다. 이 성에는 기사들이 모여 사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현명하고 훌륭한 기사인 알렉스가 주인공입니다. 알렉스는 어릴 때부터 정의와 도덕을 중요시하는 부모님 밑에서 자라났습니다. 덕분에 그는 의심할 여지 없는 정직함과 용기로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알렉스조차도 한 가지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바로 명령형법칙에 대해 고민하던 것이죠. 어느 날 성에서 중요한 왕위 축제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축제의 중심인물로 알렉스를 포함한 여러 기사들이 초대되었고 마을 사람들도 모두 참여하여 성대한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축제 도중 이웃 왕국의 왕자인 벤자민이 갑작스레 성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지혜롭고 용감하다는 알렉스에 대해 많은 소문을 들었기에 그를 꼭 만나보고 싶어 했습니다. 벤자민 왕자는 알렉스를 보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알렉스 기사, 내가 당신의 명성을 들었는데 당신이 명령형법칙에 대해 잘 알고 있다는군요. 내가 당신에게 딱 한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만약 이 질문에 만족할 만한 답변을 저에게 준다면 나는 당신의 지혜를 인정하고 내 왕국과 당신의 왕국 간의 우호관계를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알렉스는 갑작스러운 질문에 잠시 머뭇거렸지만 왕자의 도전적인 태도에 흥미를 느꼈습니다. 물론이지요, 왕자님. 무슨 질문이든 던져보세요. 벤자민 왕자가 물었습니다. 만약 내가 어떤 상황에서 거짓말을 하는 것이 옳다고 믿는다면 그것이 정말 도덕적으로 옳은 행동일까요? 아니면 당신의 명령형법칙에 따르면 그것도 결국 잘못된 것일까요? 알렉스는 잠시 생각에 잠긴 뒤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왕자님, 명령형법칙에 따르면 우리의 행동은 보편적으로 적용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내가 하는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었을 때 사회가 어떻게 변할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모두가 거짓말을 하게 된다면 아무도 서로를 신뢰할 수 없게 되어 결국 모든 사회적 관계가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짓말은 명령형법칙에 반하는 것으로 도덕적으로 옳지 않습니다. 벤자민 왕자가 호기롭게 대꾸했습니다. 하지만 알렉스, 때로는 선의 거짓말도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의 감정을 상하지 않게 하거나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한 거짓말 같은 것 말이죠. 이때 알렉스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왕자님, 물론 당신의 말씀도 일리가 있습니다. 선의의 거짓말은 일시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지만 우리가 항상 그러한 거짓말을 사용하게 되면 결국 그것이 일반적인 행동으로 인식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더 이상 어떤 말을 믿어야 할지 혼란에 빠질 것이며 명령형법칙이 핵심인 신뢰와 도덕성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와 당신 그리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 모두가 올바른 도덕적 기준을 유지하려면 무엇이 옳은지, 즉 모든 사람이 따라야 할 보편적 법칙이 무엇인지를 항상 생각하며 행동해야 합니다. 벤자민 왕자는 알렉스의 답변에 깊이 감동받았습니다.
당신의 말이 맞습니다. 우리가 모두 도덕적 기준을 항상 생각하며 행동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평화와 신뢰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명령형법칙을 잘 지키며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후로 벤자민 왕자는 알렉스와 친구가 되었고 두 왕국은 더욱 화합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은 명령형법칙을 통해 우리가 도덕적으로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결국 모두에게 이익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중세시대의 이 작은 성에서는 명령형법칙이 중요한 철학적 지침이 되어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며 살아가게 되었다는 훈훈한 전설이 지금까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적한 시골 마을에 따뜻한 마음을 가진 농부 이름하여 철수가 살고 있었다. 철수는 항상 철학적 생각을 즐기는 사람이었는데 특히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에 푹 빠져 있었다. 그의 농장은 마치 책 속에 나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정원 같았다. 어느 날 철수는 새로운 씨앗 한 줌을 소중히 쥐고 자신의 밭으로 나갔다. 철수가 씨앗을 심기 시작하면서 중얼거렸다. 작은 씨앗아, 너는 나중에 어떤 나무가 될 거니? 네 목적은 무엇일까? 그의 말을 농담처럼 들릴 수도 있었지만 그에게는 그 말이 매우 진지했다. 몇 달 후 철수의 밭에는 작은 싹이 돋아나기 시작했다. 싹이 자라날 때마다 그는 매일 아침 그 싹들에게 인사했고 그들에게 그들의 목적을 물어보곤 했다. 너의 목적은 무엇이지? 너는 그 목적에 얼마나 가까워졌니? 하고 말이다. 싹들이 대답할 수 없다는 것을 철수도 알았지만 그는 항상 정원에서 허공에게 이야기하는 듯 싹들에게 계속 말을 걸었다. 그러던 어느 날 철수의 아내인 영희가 다가와 물었다. 여보, 도대체 그 작은 나무들에게 뭐라 중얼거리는 거야? 철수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들 각자의 목적을 묻고 있어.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잖아. 모든 것에는 목적이 있다고. 이 작은 나무들도 자신만의 목적을 가지고 자라고 있다고. 영희는 갸우뚱하더니 그러면 당신은 목적이 뭐야? 하고 물었다. 철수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나의 목적? 응. 아, 내 목적은 바로 이 나무들이 잘 자라도록 돕는 거야. 그리고 이 나무들이 결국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지. 그것이 나의 행복인 셈이지. 라고 말했다. 나무들이 점점 자라나고 그 씨앗들은 어느덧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기 시작했다. 철수는 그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지켜보며 큰 만족감을 느꼈다. 그의 근면함과 꾸준한 관심 덕에 이웃들도 그를 존경하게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씩 그의 목적론적 농법을 따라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마을의 한 젊은 철학자가 찾아왔다. 그는 철수와 대화하면서 깊은 인상을 받아 이 농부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기로 결심했다. 철학자는 말했다. 철수 아저씨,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정말 감동적이에요. 사람들은 철학을 어렵게 생각하지만 당신이 보여준 것은 아주 실질적인 철학적 실천이에요. 시간이 지나 철수의 이야기는 널리 퍼졌고 사람들은 목적을 가지고 사는 삶의 중요성을 인식하게 되었다. 철수의 목적론 농장은 이제 더 이상 작은 시골 마을의 농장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상징이 되었다. 이렇게 철수는 자신의 농장을 통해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을 실제로 구현하며 살았고 그 목적을 달성하는 과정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 철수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인생에서 각자의 목적을 찾고 그 목적을 향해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준다.
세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프로농구 세계의 혜성같이 나타난 신인 농구 선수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존 밀스였다. 존 밀스는 그야말로 천재였다. 그가 공을 잡고 링을 향해 드리블을 시작할 때면 관객들의 시선은 한순간도 그를 벗어나지 못했다. 그의 스피드와 기술은 가히 예술이라 부를 만했고 덩크슛은 마치 피카소의 그림처럼 아름다웠다. 하지만 존 밀스에겐 한 가지 특이한 습관이 있었다. 바로 경기가 끝난 후 그는 결코 팀원들과 섞이지 않고 자신의 독특한 방식으로 축하를 했다. 어떤 날은 승리의 기념으로 경기장이 아닌 근처의 숲으로 혼자 트레킹을 하러 가곤 했고, 어떤 날은 최고층 빌딩 옥상에 올라가 도시 야경을 바라보며 밤을 지새우곤 했다. 이러한 독특한 축하 방식은 처음에는 팀원들과 팬들에게 신비감을 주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의 부정적인 반응을 얻기 시작했다. 존 밀스는 팀 정신이 없어. 그는 겸손하지도 않고 이타적이지도 않아 라는 비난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밀스의 팀인 자유기사단의 감독은 긴급회의를 소집했다. 팀원들과 팬들의 불만을 해결하기 위해서였다. 이 회의에서 팀의 베테랑 파워포워드인 제임스 워커가 말했다. 밀스의 행동은 팀원들에게 분명히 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의 독특한 행동은 팀의 결속력을 떨어뜨리는 것 아닐까요? 이때 팀의 교양 있는 매니저인 서지가 일어서 말했다. 존 스튜어트 밀의 해악 원칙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사람의 자유로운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직접 해를 끼치지 않는다면 그 행동은 제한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밀스의 행동이 정말로 우리 팀에 직접적으로 해를 끼치고 있는 걸까요? 그제야 팀은 침묵에 잠겼다. 서지는 계속해서 설명했다. 밀스를 비난하고 그의 행동을 억제하려는 것이 정말 필수적일까요? 밀스는 단지 자신의 방식을 통해 승리와 기쁨을 느끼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의 행동은 우리 팀의 퍼포먼스에 직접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적이 없어요. 오히려 그의 독특한 행동은 그가 그만큼 창의적이고 자유로운 정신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팀원들과 감독은 그제야 그동안의 편견을 깨달았다. 그들은 밀스의 행동이 자신들의 기대와 다를 뿐 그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이상 이는 존중되어야 하는 자유라는 것을 느꼈다. 다음 날 존 밀스는 자신이 경기 후 숲으로 떠나는 길에 팀의 결정에 대해 전해들었다. 그는 잠시 놀란 뒤 미소 지으며 말했다. 고맙군요. 나도 변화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의 자유는 여전히 나의 것이어야 합니다. 밀스는 이후에도 자신의 독특한 축하 방식을 이어갔다. 하지만 팀원들과의 소통도 게을리하지 않았다. 그 결과 팀은 더욱 강해졌고 밀스의 자유와 팀의 결속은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해졌다. 밀의 해악 원칙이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이 이야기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들은 진정한 자유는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한 어느 누구도 제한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그 자유는 오히려 우리가 더 나은 사람과 팀이 될 수 있는 힘을 주었다. 이렇게 존 밀스와 자유기사단은 자유와 결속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갔고 그 이야기는 오랫동안 전설로 남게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이야기는 저 멀리 고대 그리스의 한 작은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마을에는 아테네의 아이라고 불리는 한 소년, 이름은 니코였습니다. 니코는 항상 호기심이 많고 생각이 깊었던 아이로 그의 마음속에는 습니다. 어느 날 밤 니코는 갑자기 머릿속을 때리는 한 가지 질문에 사로잡혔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진짜로 무엇일까? 그는 평소처럼 마을 도서관으로 달려가 그리스 철학자들의 기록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플라톤의 이데아론에 대한 책을 발견했습니다. 니코는 책을 손에 쥐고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넘기며 읽어 내려갔습니다. 그가 가장 깊은 인상을 받았던 것은 이데아의 세계라는 개념이었습니다. 그는 이 생각에 완전히 빠져버렸고 그날 밤 자신의 꿈속에서 이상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꿈속에서 니코는 플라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플라톤은 니코를 따뜻하게 맞아주며 말했다. 니코, 너의 궁금증은 너를 위험한 모험으로 인도할 것이다. 하지만 그 모험은 너에게 세상의 진정한 본질을 보여줄 것이다. 플라톤이 말이 끝나자마자 니코는 눈이 부신 뱃속으로 빨려 들어가 이데아의 세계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은 모든 것이 아름답고 완벽하게 조화롭게 되어 있는 세상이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진정한 의자를 보았고 그것은 단순한 나무와 금속의 조합이 아니라 실제로 앉는다는 의미를 구현한 이상적인 형태였습니다. 니코는 이데아의 세계를 탐험하면서 매 순간 새로운 사실을 깨달아갔습니다. 매번 새로운 사물을 마주할 때마다 그 사물의 이데아와 그 실체를 비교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진정한 나무를 보았을 때 현실에서 보던 나무들이 그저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니코는 그곳에서 이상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 남자는 자신을 변화의 수호자라 소개했습니다. 수호자는 니코에게 말했다. 이데아의 세계에서 배운 것을 현실로 가져가 사람들에게 진정한 본질을 전파하거라. 니코는 큰 결심을 하고 현실 세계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현실 세계로 돌아온 그는 그가 경험한 이데아의 세계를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은 그를 미쳤다고 생각했지만 니코는 꿈을 통해 배운 것을 묵묵히 전파했습니다. 그는 집집마다 방문하며 사람들에게 말했다. 여러분이 보는 물질적인 사물들은 불완전한 모습일 뿐입니다. 진정한 본질은 이데아의 세계에 존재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아보고 완벽에 가까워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니코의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어 마을 사람들은 서서히 그의 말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진정한 이데아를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예술가는 진정한 아름다움을, 건축가는 완벽한 건축물을, 철학자는 완전한 진리를 찾고자 애썼습니다. 이렇듯 니코는 그의 삶을 통해 이데아론을 전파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본질을 찾는 여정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그의 간절한 메시지는 수백 년 동안 전해져 내려오며 현대에도 여전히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이야기로 남아 있습니다.